백제의 도읍지, 위례성의 옛터. 역사가 흐르듯 탄천은 성남의 과거와 오늘을 잇습니다. 세계 문화유산인 남한산성과 함께하는 역사와 문화의 도시. 성남의 어제와 오늘은 이제 아시아 실리콘밸리라는 이름으로 이어집니다. 4차 산업시대를 여는 지식기반 산업을 바탕으로 사람과 기술, 그리고 문화를 연결하는 이곳은 성남입니다. 당신이 미래를 꿈꾸듯 성남도 당신과 함께 도시의 미래를 꿈꿉니다. 사람과 사람이 만나듯 세계의 도시들과 만나 새로움을 만들어가고 도시와 기술이 만나 미래를 이어가는 성남. IT, BT, CT, NT 및 융합기술 중심의 첨단 혁신 클러스터이자 비즈니스 플랫폼이 된 판교 제1테크노밸리. 세계 4차 산업을 선도하는 자율주행 testbed 구현 및 산업 생태계의 변화를 이끌 판교 제2테크노밸리. 미래 금융산업, 주거와 문화시설이 어우러지는 판교 제3테크노밸리, 그리고 위례 비즈밸리, 바이오헬스의 거점, 분당 벤처밸리와 야탑밸리, 하이테크밸리, 다양한 부가가치가 창출되는 백현 마이스 산업단지, 게임 산업의 세계적인 랜드마크, e스포츠 경기장. 이 모든 것이 더 나은 미래를 위한 성남의 노력입니다.
게임 콘텐츠 산업은 성남시가 가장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는 것 같고요. 가장 많은 기업들이 몰려있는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희도 성남시로부터 제작 지원 사업, 마케팅 지원 사업 등 다양한 지원 사업을 통해서 큰 힘을 받았고요. 작은 기업이 이 환경에서 성장해 가는데 가장 창업하기 좋은 곳이 성남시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The Institut Pasteur Korea, working in life sciences and drug discovery, has benefited and will continue to benefit in this into the future.
오늘도 성남에서는 수많은 사람들이 경험을 통해 영감을 얻고 영감을 도전으로, 도전을 성공으로 이어가며 새로운 미래를 연결해가고 있습니다. 도시라는 공간이 우리에게 줄 수 있는 삶들은 무엇일까요? 정을 나누는 소소한 일상에서부터 활기로 가득 찬 삶, 성남의 문화를 즐기다 보면 삶이 축제가 됩니다. 인문과 기술의 융합을 통한 교감으로 행복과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도시. 우리는 삶을 풍요롭게 채우며 사람과 미래를 움직여가는 이음의 미학을 생각합니다. 사람과 기술, 기술과 문화, 문화와 삶이 연결되는 곳. 그래서 상상 이상의 미래로 이어지는 곳. 사람이 미래를 보고 성남이 이어갑니다. 미래를 연결하다. Hyper Connected 성남.